자, 경인교대 앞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삼막사 입구 나오고요. 거기서부터 이제 테스트를 진행해 볼 겁니다. 저는 키가 좀 큰 편이거든요. 근데 이게 순정 시포스트가 좀 짧아요. 높이를 좀 높여서 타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시포스트를 바꿔주셔야 키가 크신 분은 사실 수 있어요. 페달링을 좀 원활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배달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그냥 평지 가볍게 그냥 출퇴근 정도 하시면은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네. 자, 삼막사 입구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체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온도는 오 점 사 도래요. 조금 쌀쌀한 날씨인데 뭐 아주 춥지는 않고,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벨록스 씨디는 좋은 게, 어, 와트수도 표기가 되고 현재 전압도 실시간으로 보기 좋게 볼 수 있고, 어, 그래도 칠백 와트까지 나오네요.
네, 페달링을 이렇게 하면서 칠백 와트인데 십오 킬로미터 쉽지 않죠. 제가 몸무게가 꽤 나갑니다. 구십삼, 사 킬로그램 달라나? 그러면은 지금 가방 메고 장비 차고 이것저것 하면은 거의 뭐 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겠죠. 백 킬로미터에다가 자전거 삼십 킬로미터 그러면은 요 와트수가 나오는 게 맞겠죠. 자, 달릴 때는 좀 빨리 달려줘야 금방 또 올라가겠죠? 그러고 보니까 샥을 안 잠갔네. 샥도 잠그고. 차차. 여기 두 번째 고비. 기어 털고. 아, 한시. 아이고, 이게 댄싱 할 게 아닌데. 한 번 더. 아, 이거 운동 되는데요? 고턴지 컨트롤한지 온도가 구십구 도까지 올라갔어요. 좀 쉬어줘야 돼. 빨리 가면 안 돼. 미안하다, 내가 무거워서 되게 힘들구나. 와, 이거 운동되네. 후. 온도 한번 쉬어줘야겠어. 진짜 자전거 타러 오랜만에 나왔다. 아휴, 무거우니까 이게 안 되는구만. 사람이 가벼우면 몰라도 다 오긴 했는데.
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얘가 출력을 스스로 낮추네요. 이게 고장 방지를 위해서 고출력으로 계속 줬을 때 컨트롤러 온도가 저 온도가 백 도까지 올라갔거든요. 백 도까지 올라가면 얘가 출력을 줄여요. 출력을 줄여서 지금 고장을 방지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되게 수월하게 올라갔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안 나와서 잠깐 내렸다가 한 십 도 정도 내추고 왔는데, 그러니까 좀 가요. 야, 야, 다 왔다. 운동이 안 되는 게 아니네요. 아, 기능이 좋네. 뭐 백 퍼센트 막 출력이 엄청 세서 수월하게 올라온 건 아니지만, 음, 일단 고장은 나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만큼 이제 시스템적인 완성도가 높은 것 같고요. 네, 어, 보시면 이렇게 펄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외관적으로도 도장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오, 이렇게 뒤에서 봐도 전체적으로 도장이 균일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, 어, 조절이 가능한 코일 샥이 들어가 있고요. 음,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다이얼을 통해서 이제 다 잠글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요. 이 자세한 뭐 제원이나 이런 거는 따로 나와 있질 않던데, 음, 에어샥이라 조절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체중에 맞춰서 어, 세팅을 하면은 어, 승차감 좋게 타실 수 있겠죠. 네, 백팔십 밀리미터 디스크 로터가 들어가 있어서 제동력은 충분합니다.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라 어, 산길이나 뭐 오르막이나 내리막 모두 안정적으로 제동을 할 수 있고요.
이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어, 얘가 자체적으로 출력을 줄였어요. 출력을 줄여서 이제 고장나지 않게 해주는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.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요. 물론 고출력을 계속 지속적으로 내보내는 거를 만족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사실 그렇게 쓰다 보면 다 고장이 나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단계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끌 수 있고 에코 모드, 투어 모드, 에스티디, 이건 터보예요. 근데 여기 이제 삼 단계 조절인데 설정을 바꾸시면은 오 단계까지 또 조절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보통 삼 단계 쓰시는 게 좋고, 그리고 이제 뭐 여행을 가신다든가 긴 장거리 운행하실 때 속도가 좀 더 세분화 되길 원하시는 분들, 어, 천천히 가기도 하고 느리게 가기도 하시는 분들은 어, 단계를 조금 세분화시켜서 오 단계로 하시는 게 좋고요. 그게 아니라 출퇴근으로 그냥 빠르게 달리시는 분들은 이거 여러 번 누르는 거 귀찮잖아요. 세 번으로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거의 요거를 두고 타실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삼 단계로 바꾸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. 모터는 바팡입니다. 무려. 사실 벨록서가 굉장히 좀 전기자전거 치고는 좀 고가 모델이거든요. 지금 행사해가지고 이백삼십팔만 원입니다. 그런 구성 그만큼 이제 이백삼십팔만 원인 만큼 완성도 높게, 그리고 모터나 컨트롤러, 뭐 기타 부품들도 정말 좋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돈값 한다. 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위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, 전조등이 나오는 기능을 합니다. 이게 밝아서 낮이라 잘 안 보이는데 들어온 거예요. 그리고 클락션도 기본이에요. 네, 접을 수 있어요. 이게 사실 접이식 굉장히 무서워하시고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왜냐면 접이식 제품이 파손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. 특히 경첩 부위가 약해서. 근데 보시면 이 벨록서는 경첩이 매우 견고하게 되어 있고 용접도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두꺼운 경첩부를 가진 제품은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접이식이지만 튼튼함을 맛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거 한번 접어볼게요. 경첩부 장첩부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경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. 바깥쪽에서 움직이지만 안쪽에서 이게 접히기 때문에 좀 새롭죠. 보통은 이렇게 바깥에 있, 있거든요. 이 바깥에 레버가 있어서 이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걸어서 쓰는데, 얘는 걸쇠가 이렇게 안쪽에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쪽을 물어줘서 이제 밀어주기, 밀어줘 가지고 걸리는 방식입니다. 프레임도 여기가 굉장히 두꺼워요. 어, 확실히 튼튼함이 느껴지는 자전거예요. 자, 이제 다시 펴야죠. 자, 또 내려가 볼까요? 가보겠습니다. 어우, 쌀쌀해. 아, 맨날 저는 림 브레이크 탔어가지고 이 디스크 브레이크 좀 어색해요. 급커브 조심해야죠. 브레이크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쫄보가 돼가지고 빨리 못 내려가는데 브레이크 상당히 좋아요. 로터가 크니까 제동력은 뭐 크게 말할 필요가 없죠.
조금 빅백을 하고 싶은데 비알쓰리 순정 패드 괜찮은 것 같아요. 소리가 정말 깨끗한데요? 보통 막 안 좋은 데는 막 삑삑 소리 엄청 나던데 새거도. 아, 다 왔다. 어우. 자, 이제 가볼까요? 제가 좋은 게 하나가 평지에서는 정말 잘 나가요. 어. 뭐 구름성도 엄청 좋고 노면이 좀 안 좋아도 확실히 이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요거 맞아, 벨록서 순정 안장 어, 되게 편해요 이거. 보통 순정 안장들이 잘 편한 게 없거든요. 근데 이거 순정 안장 엄청 편합니다. 이거 뭐 저는 뭐 어, 바꿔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어, 뭐 이거 바꿀 필요가 없어요. 음, 처음에 그냥 모양이나 크기 보고 아, 이거 바꿔야 되나 아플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제대로만 앉으시면 전혀 그럴 일이 없어요. 안장에 삼, 사만 원 또 쓸 필요 없죠. 음.